2막 4장. 네. <laughs> 조건부 확률이에요. Conditional probability. 이것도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이죠. 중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운 내용인데 뭐 전혀 안 배웠다고 가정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배웠더라도 여러분들이 배운 방식은 그냥 공식을 외운 방식일 거예요. 제가 강의하는 방식은 이 개념으로부터 한번 다 이야기를 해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들어보죠. 구성은 이렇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conditional probability. 조건부 확률이 무슨 말이냐. 두 번째는 multiplication rule. 곱의 법칙이 뭐냐. 세 번째는 베이즈 정리. 베이즈 정리가 뭐냐. 요 세 가지만 알면 끝나요. 먼저 첫 번째 파트, 조건부 확률이에요. 조건부 확률 뭐예요? 뭐라고 잔뜩 써 있는데 쉬운 얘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우리 일상생활 얘기부터. 여러분 그 야식을 먹을 확률이 얼마가 돼요? 궁금해서 묻는 거예요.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들은? 80%? 너무 많은데? 또 여러분들은 어때요? 30%. 또 여기 맨 뒷줄 끝에 50%? 꽤 높네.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저녁 식사를 안 한 상태에서 <laughs> 야식을 먹을 확률은 얼마가 돼요? 90%, 100% 올라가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확률을 말할 때 그냥 야식을 먹을 확률과 어떤 조건으로 제한해서 저녁을 먹지 않고 야식을 먹을 때 확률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것이 바로 조건부 확률이에요. 여기서 내용을 봅시다. 조건부 확률. 다음 같은 거를 볼 건데 어떤 이벤트 B가 발생한 그런 정보를 갖고 있어요. 그 상황 하에서 A라는 이벤트의 확률을 구하고 싶다. 이런 거죠. 이런 것을 이렇게 써요. PA bar B라고 써요. 그리고 이거를 conditional probability of A given that the event B has occurred. 이벤트 B가 발생한 조건 하에서의 A라는 이벤트의 조건부 확률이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호를 쓰면 얘가 조건이 되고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사건이 되는 거죠. 맞죠? 요거 헷갈리진 않겠죠? 왜? 조건 제시법으로 쓸 때 이게 원소고 이게 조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건이 뒤에 붙는단 말이에요. 그거랑 같은 방식으로 쓴 거죠. 그러면 이 B에 해당되는 사건은 conditioning probability, 조건에 대한 사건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얘를 그림으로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조건부 확률을 생각한다는 건 뭐냐면 원래 PA라는 거는 뭐예요? 이 전체 중에 A라는 사건의 확률이죠. 그런데 P의 A bar B다라는 거는 B라는 조건으로 한정을 시킨 거예요. 제한을 시켜요. 그럼 전체가 뭐가 돼요? S가 아니라 얘가 전체가 되는 거예요. 얘가 전체가 되고 그 중에서 뭐의 확률을 구한다? 얘의 확률을 구하는 게 되는 거죠. 그죠? 이 그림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식으로 막 쓰거나 상황에 따라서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럼 example 하나 볼게요. A라는 사건은요.
어떤 병이 발생한 사건이에요. 그 다음에 B라는 거는 혈액 테스트를 했을 때 negative가 나오는 사건이래요. 뭐 negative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게 positive, negative 정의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뭐 정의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B라는 게 negative인 혈액의 결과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만약에 B라는 사건, 즉 negative한 blood test의 결과가 나온 사람들로만 제한을 시켜가지고 그 질병의 발병률을 계산을 한다면 그 확률이 달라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것이 조건부 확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조사는 왜 해요, 여러분? 여기 뭐 example이니까 조건부 확률의 example이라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example이 왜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왜 하는 거예요? 그 질병이 그 혈액과 관련이 있냐 없냐, 영향이 있냐 없냐를 보려고 하는 거죠. 그게 그 다음 절에 나오는 독립이냐 종속이냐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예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대조 실험들이 다 이런 거죠. 그냥 평범할 때하고 어떤 특정 상황에서의 뭔가의 확률을 구했을 때 달라지냐 같아지냐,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또 하나 예를 볼게요. 어떤 공장이 있는데 여기에 그 물건을 생산하는 assembly line이 두 개가 있어요. A하고 A prime이 있는데 A가 더 오래된 거래요. 그런데 물건을 생산을 해봤더니 어떤 거는 defective. 이거 전에 용어 나왔었죠. 이거 무슨 뜻이에요? 결함이 있는, 그죠? 어떤 건 결함이 있고 어떤 거는 non-defective. 결함이 없어요. 결함이 있는 거를 B라고 쓰고 결함이 없는 거를 B prime이라고 쓸게요. 그랬을 때 그 물건 생산한 것들의 결과를 여기 정리를 해본 거예요. A라는 라인, A prime이라는 라인에 결함이 있고 없고의 개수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2, 6, 1, 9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랬을 때 이 확률은 어떻게 되죠? 라인 A가 물건을 생산할 확률이 얼마가 돼요? 그거는 전체 개수분의 요 A에서 생산한 개수를 세면 되죠. 그래서 뭐가 돼요? 18분의 8이 돼서 0.44% 된대요. 이 책 보면 특이한 게 0, 2가 안 쓰죠. 점 앞에. 미국의 경우에는 이렇게 쓰는 <laughs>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0이 없는 거예요. 이거 오타가 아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고를 거냐면은 이번에는 결함이 있는 거로만 제한을 시키는 거예요. 결함이 있는 거로만 제한을 시켰을 때 A라는 곳에서 생산될 확률이 뭐겠냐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뭐만 보면 돼요? 얘만 보면 되잖아. 그죠? B가 전체의 세상이 됐어. 그 중에 A인 거는 몇 개가 돼요? 세 개 중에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3분의 2가 돼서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0.66. 이건 뭐 필요 없고 이건 복잡하게 뭘 쓴 거고, 그죠? 0.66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얘를 비교해 보면 뭘 알 수 있어요? 아, 결함이 있는 거 보니까 A에서 될 확률이 높구나. A가 더 오래됐다며, 그죠? 아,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조건부 확률 할 때 제가 공식 같은 거 말했어요? 말 안 했죠? 그냥 B라는 걸로 제한했을 때 B에서의 A의 확률이었잖아요. 그죠? 개수를 세서, 그죠? 근데 이것을 이제 식으로 써보자는 거예요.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돼요? 이제 B라는 것이 전체가 되는 것이고 B라는 것이 전체 relevant sample space가 돼요. 전체 sample space로 되는 것이고 그 중에서 A가 발생한 것은 뭐예요? B라는 세상 속에서 A가 발생한 걸 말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식을 만들 수 있겠죠. 어떻게 돼요? P의 A bar B는 이 조건부 확률은 전체 세상이 뭐가 돼요? B의 확률이에요. 그 중에 뭐예요? A 교집합 B의 확률, 이걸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마 고등학교 때 거꾸로 배웠을 거예요. 이 공식을 외워. 그냥 외우래. 뭔지 몰라. 조건부 확률 이렇게 정의된대. 정의를 외우고 막 그걸로 문제를 풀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런 말이 들어가죠. PB가 0보다 크다. 그죠? 이건 왜 필요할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이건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조건이 들어가야 되고 이 이름은 conditional probability of A given that B has occurred 이렇게 말한대요. 그 다음에 example 또 봅시다. 여러분들이 디지털 카메라를 산대요. 이것도 옛날 책인 걸 알 수 있겠네. <laughs> 옛날에는 디지털 카메라 다 샀는데 요즘에는 안 사죠. 스마트폰으로 다 찍을 수 있으니까. 근데 옵션이 두 개가 있대요. 하나는 메모리 카드가 더 들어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엑스트라 배터리가 더 들어있는 거고요. 둘 다 더 있는 옵션이 있는데 이게 60%, 40%, 30%가 이런 선택을 했대요. 그랬을 때 A, B라는 사건의 이름을 붙여줄게요. A는 메모리 카드를 더 추가로 산 거고 B는 배터리를 더 추가로 산 거예요. 그랬을 때 PA bar B는 어떻게 돼요? 배터리를 추가로 산 사람 중에서 배터리하고 메모리 카드 같이 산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배터리를 산 사람 0.4가 전체가 돼요. 그리고 둘 다 산 사람 0.32, 그 중에 메모리 카드도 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0.75가 나오고요. 반대를 또 계산해 볼 수 있죠. P, B bar A는 뭐예요? 메모리 카드를 산 사람이 전체가 되고 둘 다 동시에 사는 사람이 분자가 되겠죠. 그러면 0.6분의 0.3에서 0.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금 뭘 했냐면은 PA bar B 계산했고 P B bar A 계산했는데 일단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 두 값이 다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 한 줄로 뭐가 정리가 돼 있는데 무슨 얘기예요? PA bar B가 뭐랑 다르다? PA랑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죠? 그냥 A의 확률과 B라는 것으로 제한을 시켰을 때 A의 확률이 다르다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B라는 거가 A에 어떻다? 영향을 준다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나중에 다음 절에 나오지만 이것도 무슨 말이에요? A하고 B가 서로 영향을 받는 상태다. 이걸 뭐라고 부르죠? 종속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두 개 계산했는데 이게 같아져요. 그럼 뭐가 돼요? 상관이 없는 거지. 그걸 독립이라고 말하는 거죠. 또 example 나오는데 매거진이 있는데 종류가 세 가지가 있대요. Art, book, cinema, ABC 이렇게 있대요. 그리고 각각의 잡지들이 어떻게 팔리는지는 여기 벤 다이어그램으로 다 정리가 잘 돼 있죠. 교집합은 교집합끼리 그냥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거. 이거는 A만 산 거고 얘는 뭐 A하고 C를 산 거고 이렇게 돼요. 여기는 A, B, C를 다 산 거고 정리가 되어 있죠. 그랬을 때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해 보자는 거예요. B의 A bar B는 어떻게 계산하겠어요? B를 전체로 보고 그 중에 A를 선택한 경우를 보면 되는 거죠. 얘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이 녹색 부분을 다 하면 0.23 나오고 파란색 부분은 0.08 나와서 요거 계산하면 뭔가 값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런 건 어떻게 되겠어요? P에 A bar B 합집합 C, 이거는 뭐가 돼요? 전체 범위가 어떻게 돼요? B 합집합 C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겠네. 이 중에서 A인 부분이니까 어떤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만 되겠네. 그죠? 분자 분모 계산하면 값이 나오겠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3번, 4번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전체 범위가 뭐고 그 해당하는 사건의 범위가 뭐냐라는 거를 보면, 해당하는 사건이라는 거는 교집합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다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마쳤어요. 질문 있나요?